합계 세대 390세대로 청약 전부터 소형단지라는 걱정을 낳았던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청약 접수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 아파트와 함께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 청약 접수 결과 살펴보시죠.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의 경우에는 84A가 가장 유리하고 84C나 84B가 그 뒤를 따라올 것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1차의 1순위 경쟁률과 비슷하게 흘러갈 것이다 언급을 드렸고요. 1차의 경우에는 84B와 84C가 비교해 볼만 했습니다. 84C에 1조가 불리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2차의 84B는 84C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열세를 점한다 생각이 듭니다. 분양가는 1차보다 조금 저렴하지만 기찻길과의 거리를 맞바꾼 것이 아닌가 생각하시면 되겠다 언급을 드렸고요. 선호가 84가 아니라면, 그리고 설령 84일지라도 무순위나 선착순을 노려보시는 건 어떻겠는가 언급을 드렸습니다. 소형단지의 경우에는 분석 영상을 만들 때 수요자분들께서 혹여나 좋지 못한 선택을 하실까봐 걱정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기왕이면 조금 더 좋은 평면, 조금 더 좋은 동호수 골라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채널이 성장하면서 느끼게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대구 경북의 내 집 마련 수요자분들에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 청약 접수 경쟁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 특별공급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달서 SK뷰의 청약 접수 내용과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84A가 2, 3, 1, 84B가 2개, 84C가 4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합쳐서 12개 들어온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특별공급에서 미달되었던 개수들이 일반 공급의 공급세대로 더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69개가 특별공급에서 일반 공급으로 넘어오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특별공급 결과가 나오고 유튜브 커뮤니티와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경쟁률 발표 이후 소감을 언급드렸습니다. 싸늘합니다. 무순위나 선착순을 노리시면 된다 언급을 드렸고요. 힐스테이트 대구역 2차 때는 특별공급이 9건 들어왔었습니다. 2차가 12건이니까 무려 3건이나 더 접수됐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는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1차보다 기찻길에 더 가까운데 분양가가 2천만 원 정도 저렴해서 그럴까요? 아니면 힐스테이트 동인의 분양가가 충격적이어서 그럴까요? 우리는 1순위 바라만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어서 1순위, 2순위 경쟁률 한번 살펴볼게요. 1순위 전타입 미달이었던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나마 84A의 경우에는 2순위에 접수가 조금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84B가 미달이 아닌 마감을 했습니다. 84C의 경우에는 미달로 마감을 했네요. 네, 이렇게 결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84A가 그나마 1에 가까운 경쟁률, 84B와 C는 미달이었고 2순위까지 들어와서 84A는 1.81, 84B는 1.22, 84C는 0.66을 기록합니다. 순서대로 A, B, C 진행이 됐네요. 총 162세대 공급인데 199건의 청약 접수가 되었고요. 합계 경쟁률은 1.23대 1이 되겠습니다. 언급드린 바와 같이 선호가 84A가 아니라면 굳이 선택해야 하나 했었고요. 설령 84A여도 고민해볼 필요가 상당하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또 한번 느끼시겠지만 소형단지에 대해서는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한다는 게 되겠고, 지금 집 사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시장이니까 나중에 매도할 계획까지 다 세워두고 진입해야 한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모두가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태평로와 고성동 일대의 공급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준공되는 2023년부터 25년까지는 공급에 대해서 걱정을 해야 한다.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입지나 단지 상품성이 조금 낮은 단지들은 이러한 공급 물량 과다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하고, 아무래도 달성공원 라인이나 고성동 사총사에 비해서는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가 가지는 상품성은 조금 떨어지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예 힐스테이트 대구역처럼 대구역을 이용하기에 편리했다면 또 조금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었겠지만 태평로 일대에서 상대적인 열세를 점할 수 있는 위치니까 조심해야 한다 언급을 드립니다. 물론 태평로 고성동 일대가 모두가 상승을 하고 발전을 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낙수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단지가 되겠죠. 대구 전체에서 어줍지 않은 위치보다는 태평로 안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1차, 2차가 그런 수혜를 누리기에는 더 유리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시적인 단계에서 고민하는 것과 거시적인 대구시장 전체를 놓고 고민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해보셔야 된다는 게 되겠죠. 1순위보다 2순위에서 접수가 조금 더 들어오게 되는 것은 조건이 부족하거나 대구 이외의 지역에서 대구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수요가 충분히 있다는 것에 대한 반증이 되겠고요. 힐스테이트 동인 분양가를 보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로 오신 분들도 계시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청약 접수 결과가 나오고 나서 새롭게 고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집 공고가 나오면은 분석 영상을 한번 보시고 청약 결과가 나오면은 한 번 더 검색해서 보시는 거죠. 대구경북아파트가 여러분들의 눈을 키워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루룽찌 어머님의 댓글입니다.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20대 여자인데 못 모르고 넣었다가 미달이 떠서 당첨될 것 같은데 후회 중입니다. 어떡하나요? 영끌에서 가야 하나요? 통장 7년 묶인다 생각하니 짜증납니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답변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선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을 내어드리기는 어렵고 가이드라인만 드리려고 합니다. 타입의 경우에는 84C를 접수하셨다라고 하셨는데요. 84C여서 조금 더 고민이 되는 것 같네요. 영상을 보셨더라면 굳이 84C를 선택하실 이유는 없었으리라 생각이 드는데 84C를 접수하신 건 조금 아쉬움이 남네요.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계약을 하거나 7년 재당첨 제한 묶이고 청약 무순위나 미분양 선착순을 노리시거나 아니면 다른 지역에 갭투자를 하시거나 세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되겠죠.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는 판단 기준은 내가 감당 가능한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가지고 있는 현금과 월 납입 수준을 감당 가능하다면 계약을 하는 것도 나쁜 방안은 아닐 수 있지만 조금만 더 내용을 이해하고 청약에 대한 공부를 했었더라면 이런 결과를 맞이하진 않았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저였어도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될 것 같네요. 대부분 내 집 마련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께서 청약을 가장 첫 번째 단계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인지 청약 당첨되고 나서 생각해야지 라고 하면서 선당 후공 전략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상당히 반대하는 부분이고요. 최근 대구 분양시장 흐름은 썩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먼저 고민을 하고 후에 당첨이 되는 것이 더 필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단지에 대해서, 입지에 대해서, 분양가에 대해서, 비교 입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해보신 다음에 결정을 해도 전혀 늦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는 한, 이 분위기를 반전시킬 트리거 단지가 없는 한, 어떠한 이벤트가 없는 한 대구 분양시장에 있어서는 실수요자분들의 상당한 조심이 필요하다 언급을 드립니다. 물론 저는 대구의 아파트 가격 상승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동대구역 이안 센트럴이 준공을 하면서 현재 84의 호가가 9억 원에도 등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8억 1,855만 원 실거래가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대구 시장에 재평가 기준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분위기가 서서히 번지기 시작하면은 매기가 들어오는 건 순식간이기 때문에 비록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아직까지 분위기 반전이 됐다는 확실한 신호는 확인되지 않고 있으니까 두 가지 입장을 모두 고려해서 청약을 진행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무주택자가 1주택이 되기에 얼마나 좋은 시기입니까? 이런 시기들을 놓치고 나면은 또 미래에 가서 내 집 마련할 걸, 2년 전만 해도 분양가 4억이었는데, 1년 전만 해도 분양가 5억이었는데, 와 지금 6억이었는데, 1년 지나서 보면은 아 그때 1년 전에 분양가 6억이었는데, 뭐 이렇게 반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내 집 마련에 대해서는 지금같이 좋은 시기에 반드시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루룽찌 어멈님 현명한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 청약 접수 결과 한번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은 알아서 해주시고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조금 더 다양한 관점과 정보 교류가 필요하신 분들은 대구경북아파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저를 비롯한 많은 부동산 선배님들의 실시간 상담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부린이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독려드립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 청약 당첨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